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돌보시는 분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하나님은 사랑과 지극히 큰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창세기 16장 13절에 나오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이입니다. 엘로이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일거수일투족, 어디를 가나 불타는 눈동자로 나를 바라보시며 나를 지켜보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엘로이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을 통하여 우리들을 돌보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과 사랑 안에서 자라도록 격려하시고 도우시는 분으로 세우셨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미국에서 Mother's Day, 어머니의 날로 지키는 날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어머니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사라와 하갈의 관계 그리고 이삭과 이스마엘의 관계로 말미암아 하갈과 이스마엘은 큰 곤란 가운데 빠집니다. 그러나 하갈이 슬피 울 때마다 곤란한 상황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갈을 위로하십니다. 바로 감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어머니에게 그 아들의 생명과 미래를 약속하시고 축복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한나도 아이를 갖지 못하여서 근심하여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아들 사무엘을 얻게 되고 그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성경의 역사 가운데 위대한 선지자로 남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 어머니의 사랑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있습니다. 성령님의 따뜻함과 오래 참음을 담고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예수께서 거기서 나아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방 여인, 그것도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그 여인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딸의 치료를 위해서 간청하였을 때 예수님의 심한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은 주저하지 않고 딸을 살려야 한다는 절대절명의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간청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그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쳐주십니다. 할렐루야. 어머니의 간청이, 어머니의 간구가 딸을 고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돌보심, 어머니의 인내하심, 어머니의 기다려주심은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머니라는 단어를 들으면, 엄마라는 단어를 들으면 가슴이 멍해지고 눈물이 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통하여, 특별히 어머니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어머니와 아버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성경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라고 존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녀된 우리들의 의무이며 즐거움입니다. 오늘 어머니 날을 맞이해서 특별히 한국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 어머니 날을 맞이해서 부모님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아빠와 엄마에게 사랑한다고 존경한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성경은 눈에 보이는 부모님조차 공경하고 사랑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경외할 수 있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부모님께 믿음의 고백, 사랑의 고백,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그리고 부모님께 공경하고 또 부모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의 평생 가운데 부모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주시는 그 복을 누리시고, 부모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부모님과 불편한 관계가 있었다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부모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부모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헌신과 섬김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내리사랑으로 흘려보내줄 때에 우리의 자녀들 또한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의 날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어머니에게 사랑한다고 감사하다고 고백하시고 어머니와 아름답고 부모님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을 허락하시고 부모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혹여 우리 가운데 부모님으로 인하여 상처받고 또 어려운 관계 가운데 또는 부모님이 안 계셔서 서글퍼하는 심령들이 있다면 하나님 위로하시고 회복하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부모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머니와 아버지를 통하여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위로하시고 싸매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엘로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를 감찰하시고 돌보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고 결심하고 또 실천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엘로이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축복이 사랑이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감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Happy Mother's Day.